여러분, 설마 설마 하던 일이 결국 터졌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보시고 에이, 또 협상용 멘트겠지 하고 넘기신 분들 계십니까? 지금 주식창 파란불 들어온 거 보고도 아직 사태 파악 안 되신 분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엄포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경제의 숨통을 조이는 진짜 청구서가 날아든 겁니다. 어제 미국 현지 시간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인 트루스 소셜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내용은 아주 살벌합니다. 한국 국회가 약속을 안 지킨다? 괘씸하다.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한국산 자동차, 목재, 의약품, 그리고 모든 상호 관세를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되돌리겠다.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칠월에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가 만나서 관세 상한선을 십오 퍼센트로 하자고 합의했던 거, 그때 우리는 아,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 리스크는 좀 해소됐구나 하고 한숨 돌렸습니다. 그런데 불과 육 개월 만에 그 합의가 휴지 조각이 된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트럼프는 아주 정확하게 꼬집었습니다. 한국 입법부, 즉 국회가 비준 동의를 질질 끌고 있다. 지금 여의도 국회에서 서로 치고받고 싸우느라 이 중요한 무역협정 비준안을 통과 안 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대통령이랑 약속했는데 왜 국회가 딴지를 걸어? 너네 나 무시해? 하고 꼭지가 돈 겁니다. 이게 왜 심각하냐? 트럼프라는 사람은 거래의 기술을 쓰는 장사꾼입니다. 단순히 화났다고 끝내는 게 아닙니다. 돈 내놔 라는 소리입니다. 오늘 현대차, 기아차 주가 보셨습니까? 장 시작하자마자 곤두박질 쳤습니다. 왜냐? 관세 이십오 퍼센트면 차 팔아서 남는 게 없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일본차한테 가격 경쟁력 밀리고 보조금 못 받고 세금은 세금대로 내면 현대차 영업이익 반토막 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현대차 망가지면 그 밑에 있는 수천 개 하청업체들은 줄도산입니다. 울산, 아산, 광주 경제가 휘청인다는 소리입니다. 나는 주식 안 하니까 괜찮아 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 삶의 어떤 폭탄으로 돌아오는지 아십니까? 수출길 막혔다는 소식 들리자마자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 팔고 달러 싸 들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환율 천오백 원 뚫리 많이 하고 있죠. 환율 오르면 수입물가 다 오릅니다. 당장 내일부터 주유소 기름값, 마트 밀가루값, 가스요금 다 들썩일 겁니다. 여러분의 국민연금, 그 소중한 노후자금의 실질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관세 이십오 퍼센트 맞으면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 미국 수출 못해 먹겠다 하고 한국 공장 문 닫거나 아니면 울며 겨자 먹기로 공장을 미국으로 옮겨야 합니다. 어느 쪽이든 한국 내 일자리는 줄어듭니다. 지금 은퇴하고 재취업 자리 알아보시는 선생님들, 아들, 딸 취업 걱정하시는 부모님들, 기업들이 채용문부터 걸어 잠글 겁니다. 정치권의 내 탓 공방 때문에 경제는 뒷전이 될 겁니다. 지금 당장 여의도에서는 야당이 발목 잡아서 이렇게 됐다. 정부가 무능해서 굴욕 외교 당했다. 서로 삿대질하느라 바쁠 겁니다. 그 사이에 우리 기업들은 피가 마르고 서민들 지갑은 털립니다. 트럼프는 이걸 노린 겁니다. 한국 내부를 분열시켜서 더 많은 걸 뜯어내려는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우리가 미국에 공장도 지어주고 투자도 많이 했는데 설마 진짜 때리겠어? 네, 진짜 때립니다. 트럼프에게 동맹은 돈 잘 내는 친구일 뿐입니다. 돈 안 내거나 말 안 들으면 가차없이 뺨을 때리는 사람입니다. 이번 이십오 퍼센트 인상, 이거 시작일 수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철강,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 정부가 해결해주길 기다리지 마십시오. 각자 도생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 점검하십시오. 수출 의존도 높은 기업 주식은 신중하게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달러 자산 가지고 계신 분들 섣불리 팔지 마십시오. 환율 불안정은 꽤 오래 갈 겁니다. 무엇보다 불필요한 지출 꽉 잠그셔야 합니다. 물가 폭등은 이제 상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오늘을 기억하십시오. 설마가 사람 잡은 날입니다. 정치 싸움에 등 터지는 건 결국 우리 같은 서민과 기업들입니다. 트럼프의 트루스 소셜 글 하나가 대한민국 경제를 인질로 잡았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십시오. 지금은 난세입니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